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. 학교 끝나면 딴 데 새지 마. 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? 티비는 언제까지 볼 거니? 수업 시간에 딴짓하지 마. 그 선생이 얼마짜리인데. 컴퓨터 게임은 딱 한 시간. 레벨업이 밥 먹여주니. 아침에는 맨날 이 눈치집인 알아서 척척척. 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긁는 거니? 사고치고 다니는 것까지 치아빠를 쏙 닮아니. 짝꿍 밥만 본받아라. 뭐가 되려 그러니? 지금 엄마 말 안 들으면 가서 눈물 쏙 빠질 텐데. 예습 복습 좀 하랬더니 틀린 걸만 자꾸 틀리니. 나 닮았으면 머리는 좋은데 공부 안 하니 방법이 없을까? 그래! 빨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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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 안 하면 엄마 고민 끝. 교과서를 친 것 그대로 전 과목을 재미있게 공부하니까 오라 빨간 펜으로.
교과서 단짝.
감사요.